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미. 나한테는 동생인 유즈리아가 있는데 그 아이는 내 친동생이 아니다. 내가 초등학생이었을 무렵 유즈리아가 양녀로 들어오게 되었다. 신난다! 나도 여동생이 생겼어. 뭐하고 같이 놀지? 하지만 들뜬 내 마음은 한순간에 가라앉고 말았다. 어라? 온몸이 상처랑 멍투성이잖아. 너무 말라서 뼈만 앙상하고 얼굴은 퉁퉁 부었고. 유즈리아의 친부모가 몹쓸 짓을 했대. 그래서 우리 집에서 데려다 키우기로 했어. 부모님에게 들은 사정은 상당히 충격적이었다. 놀랍게도 유즈리아의 친부모가 그녀를 학대했다. 옷에 가려 보이지 않는 부위를 때리곤 했는데 재떨이로 얼굴을 맞아서 병원에 실려간 것을 계기로 학대 사실이 발각되었다. 자기 친자식한테 폭력을 행사하는 부모가 있다고? 쟤는 그걸 계속 견딘 거야? 말도 안 돼. 이 아이는 내가 꼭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래서 나는 여동생을 참 많이 예뻐했다. 부모님도 나처럼 많은 애정을 여동생에게 쏟으며 길러주셨다. 그 덕분인지 여동생은 점점 밝아졌고 남자아이들과 함께 공터에서 열심히 뛰노는 아이가 되었다. 눈물이 많은 우리 아빠는 동생 생각에 밤에 혼자 술을 드시면서 남몰래 우시곤 했다. 이렇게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다니 정말 다행이야. 이렇게 저렇게 해서 여동생은 겉모습도 마음씨도 예쁘게 컸다. 솔직하고 착하고 집안일도 완벽하게 한다. 청순가련이라는 말이 아주 딱 맞다. 분명 같이 자랐는데 말이지. 그런데 작년에 여동생이 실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요. 한번 만나주실래요? 그리고 여동생이 데려온 남자는 저랑 만나고 있는 카츠라 씨예요.
안녕하세요.
띠동갑 정도라고 안 했어? 그것보다 더 많아 보이는데? 입고 있는 옷이 좀 그 있잖아. 나이 드신 분들이 입는 옷이라 그래. 자네 같은 놈한테 우리 딸을 어떻게 주나! 그만 돌아가게! 여보, 참아요.
아빠, 좀 진정하세요.
동생이 애원해서 엄마와 내가 중간에서 아빠를 설득하게 되었다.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도 아직 잘 모르잖아요. 일단 행실이 어떤지나 좀 알아봐요. 괜찮죠? 그리고 그 사람의 행실을 조사한 결과 속속들이 밝혀진 사실.
뭐야 이게?
그 사람은 성인군자인가 싶을 정도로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 요양시설이나 복지시설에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유기동물을 데려다 새가족에게 입양 보내기도 하고 주말에는 지역 발전에 힘쓰고 청소나 방범활동 봉사도 한대. 어머나, 대단하네.
아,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렇게 훌륭한 사람한테 그런 심한 말을! 그 후 지난번에 무례한 말을 해서 미안하네. 부디 우리 딸 좀 잘 부탁하네. 둘이 참 보기 좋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좋은 사람을 만나서 참 다행이다. 행복하게 살아야 해. 하지만 저 사람이 저렇게 보여도 돈 엄청 많이 벌어. 억 단위로 번다니까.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서 밥도 만들어주고 챙겨줬더니 금방 넘어오지 뭐야? 아, 남자들은 너무 쉽다니까. <laughs> 처음부터 허락해주실 것 같지 않아서 저 사람 이미지 좋게 만들려고 봉사활동 좀 시켰지. 아빠가 이런 거에 약하시잖아. 글쎄, 억이라고 억. 그런 사람을 어떻게 놓쳐. 이 세상은 돈이 전부니까. 순수한 천사인 줄 알았던 여동생은 사실은 속내가 시커먼 기집애였다. 언니한테는 말해도 될 것 같아서 아빠한테는 비밀로 해줘. <laughs> 그래도 요즘은 남편에게 애정이 생겨서 생각보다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다. 본인들만 행복하다면 상관없지 뭐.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億稼いでる人ですか。一体何をしている人なんですかね。YouTuber とかですかね。企画として慈善活動をしたら結構再生数とか上がったりしたんですかね。まあ何はともあれ幸せな家庭を築いているのならそれでいいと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面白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